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예, 클킴입니다. 오늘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이런 거예요. 뭐냐면 예전에 이제 코로나가 한창 유행했을 때, 그러니까 요즘은 좀 덜한데 그때는 집에서 막 베이킹 만들고 막 이런 게 막 유행이었어요. 그래가지고 그때 그 서울식품인가 그것도 갑자기 확 떴고, 근데 그 회사가 뭐를 만드는 회사였냐면 생지를 만드는 회사였어. 생지. 생지가 뭐냐면 반죽이야, 반죽. 밀가루로 이렇게 반죽을 해 놓은 건데, 밀가루를 반죽을 해 놓은 건데 그걸 갖다가 사. 사람들이 그 생지를 이렇게 시키잖아. 그러면 사실 밀가루 반죽이 제일 어려워. 물의 양, 뭐 이스트의 양, 이게 굉장히 어렵고 시간도 오래 걸리고 막 그래. 거의 생지만 잘 만들어 놓은 거는, 반죽만 잘 만들어 놓으면 어떻게 요리하든 다 성공을 하게 돼 있어. 나도 그래가지고 이걸 갖다 생지가 나오기 전에 막 밀가루 넣고 뭐 이렇게 뭐 따뜻한 뭐 우유 넣고 뭐 버터 넣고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제 반죽을 만드는 거에 도전을 해봤는데 몇 번 망하고 난 후에 이제 성공을 했거든요. 그만큼 그 반죽을 만드는 게 굉장히 어려워. 근데 반죽만 잘 만들어 놓으면 정말 오븐에만 넣기만 하면 돼. 타이머 맞춰서 오븐에만 넣기만 해도 그냥 따끈따끈한 그런 걸 이제 그런 빵을 만들 수가 있거든. 그런데 그때 이 서울식품을 그 기, 그러니까는 중심으로 해가지고 생지를, 냉동 생지 이게 유행이었거든요. 그래서 사람들이 냉동 생지를 그렇게 사간다는 거야. 그래서 집에서 딱 빵을 만들잖아. 그러면 그거 누가 만든 빵이야? 바로 내가 만든 빵이야. 누가 이 빵 누가 만들었어요? 그러면 이 사람이 내가 생지를 사서 이걸 갖다가 그냥 오븐에만 넣었을 뿐이에요. 이렇게 말하는 게 아니라 뭐라고 하냐면 이 빵 내가 만들었다. 따끈따끈한 빵 먹어봐라. 정말 맛있다. 그럼 사람들이 막 박수를 치워주고, 와, 너가 이렇게 빵도 이렇게 맛있게 만들 줄 알았니? 막 이러면서 그때 그 생지 열풍이 그렇게 불어가지고 서울식품이라는 데가 정말 확 뜬 적이 있었어. 음, 주식도 확 떴었어. 그러면서 그 이후에 또 뭐가 유행하냐면 쿠키 만드는 그런, 어, 쿠키의 원료가 되는, 그것도 이제 반죽으로 나오는, 어, 그런 게 또 막 한창 유행이어가지고 우리 집에서도 막 쿠키를 막 그 반죽 사다가 반죽 사다가 쭉 넓혀가지고 찍기만 하면 되는 거야, 이 틀로. 어, 성형 틀 그거 사다가 찍어. 그러고 나서 오븐에 넣, 넣고 타이머만 맞추면 정말 맛있는 쿠키가 되는 거야. 그거 누가 만들었어? 어, 우리 딸이 만들었어. 이거 누가 만들었어? 그럼 우리 딸이 내가 만들었어요. 이러지. 어, 쿠키 반죽을 사다가 나는 오븐에만 넣었어요. 그러지 않거든. 그런데 중요한 건 그런 것들이 그 이미 만들어진 빵이나 쿠키보다 훨씬 비쌌다는 거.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베이킹 열풍에 빠져 있었어. 뭐 코로나 때 별로 뭐 집에서 할 일도 없으니까 이제 그런 게 유행이었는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그걸 보고 나는 또 이게 교육에 또 대입을 시킨 거야. 이제 교육에 대입을 시켰어. 어떻게 시켰냐면 보통 선생님들이 아이들을 가르칠 때 정말 빵을 사다 주듯이, 정말 빵을 사다 주듯이 애가 공부를 할 틈을 안 줘. 자기가 처음부터 끝까지 해석하고 답까지 맞추면서 이게 왜 답인지 그냥 다 알려줘. 그러니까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선생님은 목이 터져 나가. 그런데 애는 정작 자기가 했다, 뭐 이런 느낌도 없고, 아, 우리 선생님은 잘하네, 그냥 그런 느낌이야. 우리 선생님은 잘하는데 나는 별로 못해, 뭐 이런 느낌 있잖아. 이런 느낌도 굉장히 강하고, 그러니까는 선생님이 하나서부터 열까지 다 해주니까 애는 그냥 뭔가 시청을 하듯이 그냥 보기만 하는 거야. 어, 공부를 시청하는 거지. 그런데 그런 아이들의 단점은 그게 자기가 만드는 게 아니잖아. 음, 자기가 만든 쿠키가 아니라고. 자기가 만든 빵이 아니야. 그냥 선생님이 다 해준 거, 다 해준 거야. 그래서 이렇게 시청만 하고 있다 보면 어느새 좀 무료해지고 질려버려. 아니면 음, 성취감이 없으니까. 성취감이 굉장히 중요한데 성취감이 없는 거야. 그러니까 이러면은 선생님이 뭐 천사같이 애한테 잘해주고 하나서부터 열까지 다 해주는 거지. 어, 엄마가 애기 떠먹이듯이 이렇게 해주는 거야. 비슷한 거야. 그러니까 애는 성취감도 안 들고 그냥 그 사람하고 있으면 무료해지고 뭔가 공부 동기부여도 안 되고, 그 다음에 더더욱 그 좌절스러운 거 뭐냐면 이런 거지. 선생님하고 같이 공부할 때는 다 맞았는데 자기 혼자 뭔가를 풀어서 뭔가를 풀어서 시험을 보고 뭔가를 이렇게 제출하고 이래야 될 때가 있잖아. 근데 그럴 땐 망하는 거야. 왜? 선생님이 없으니까 망하는 거야. 선생님이 없으니까. 어, 그렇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그럴 때 어, 나는 내가 공부 잘하는 줄 알았는데 나 혼자 이걸 푸니까 제대로 하는 게 하나도 없네. 뭐 이렇게 되는 거지. 그래서 나는 어떻게 했냐면 나는 요즘에 이제 클킴의 학습관에서 이제 그 주니어 리딩 튜터 시리즈를 만들고 있지만 어느덧 이제 원, 투가 끝나서 이제 쓰리, 삼 레벨에 지금 오늘서부터 이제 들어가는데 그게 이제 사 레벨이면 끝나요. 제가 십이월까지 주니어 리딩 튜터 일, 이, 삼, 사, 그 다음에 그냥 주니어자 빼고 리딩 튜터 일, 이, 삼, 사까지 어, 해설 강의로 만들어서 올린다고 이제 말을 했거든요. 네, 십이월 달까지 그 리딩 튜터 사 시리즈까지 이제 다 만들 수 있을 것 같은데, 그 전에 내가 애들한테 이제 줬던 자료는 뭐냐면 그냥 녹음 자료였어. 녹음 자료. 어. 그러니까 나는 여러분도 알다시피 초등은 해법 영어라고 하는 그거로 했고, 그 다음에 중고생도 가르쳤는데 걔네도 이제 일 대일 그냥 어, 일 대일 그냥 맞춤 강의로 이렇게 이렇게 했는데 너무 힘들잖아. 그래가지고 나는 녹음을 해가지고 애들한테 이제 들려주는 그런 방식으로 여러 애들을 이제 가르쳤거든. 그런데 거기서 나는 하나서부터 열까지 가르쳐 주질 않았어. 왜냐면 그렇게 하기에는 내 시간에 투, 내 시간의 투입이 너무나 너무나 많았고, 그래가지고 어 뭐 이렇게 리딩 튜터 시리즈 뭐 이런 것도 애 하나하나 붙잡고 말을 할 수가 없으니까 이제 녹음으로 녹음으로 이렇게 애들한테 줬는데, 어, 내 주니어 리딩 튜터 그 할 때도 알겠지만 그냥 이렇게 해석을 해주고 내가 여기서 뭐 떠오르는 뭔가 지식적인 거 그런 것만 전달을 해주고 끝이야. 답을 맞춰주지도 않고 이 답에서 이게 왜 맞냐 뭐 이런 말을 해주지도 않고 그냥 거기서 끝이야. 그러니까 어, 나한테 배우는 애들을 어떤 식으로 배웠냐면 본인이 풀어. 다 맞으면 그거를 듣지조차 말아라. 응? 그거 듣지도 마라. 그냥 넘어가라. 이러는 거야. 걔가 뭐 찍어서 맞았건 어떻게 해서 맞았건 아무튼 맞는 게 중요한 거고, 그리고 그때는 왜 그렇게 했냐면 하는 공부량이 굉장히 많이 투입이 됐어. 어, 하는 공부의 양이 굉장히 많이 투입이 됐기 때문에 하나하나 설명 안 해도 돼. 걔가 맞았다면 넘어가. 걔가 맞고 단어를 다 내가 어, 단어를 물어본 단어를 다 맞췄으면 그냥 넘어가. 어, 그런데 중요한 거는 본인이 틀렸다. 그러면 그걸 한번 들어라. 뭐 이런 식으로 했거든. 어, 그런데 나는 이걸 갖다가 해서 강의를 해- 해줬다고 해도 문제를 맞추는데 이게 왜 답이 되는지, 뭐 이게 왜 틀리는지 그런 말을 안 한다니까?
어, 그냥 지가 푸는 거야. 어, 그렇기 때문에 애가 다 맞으면 굉장히 성취감을 느껴. 왜? 나는 어, 힌트도 안 줬는데 걔가 다 맞추는 거니까. 그래서 굉장히 하루에 많이 풀려고 하더라고, 애들이. 어, 그거 다 맞는 재미가 들려가지고 하루에 많이 풀라고 그러더라고. 풀려고 하더라고. 그래서 아, 내가 깨달았어. 그래. 어? 말을 그 물가에 데리고 갈 수는 있지만 그 물을 마시는 거는 말에게 달려 있는 거지 선생한테 달려 있는 게 아니야. 근데 대부분의 선생들이 말에 말이 물까지 먹는 것까지 책임지려고 하거든. 그러지는 말자. 그래가지고 이거 해석만 하고 막 이 녹음을 하니까 어, 굉장히 빠른 시간에 녹음을 하는 것도 이제 가능해지고 애들도 마치 나는 애들에게 다 만들어진 빵을 주는 게 아니라 생지를 주는 거야, 생지를. 어. 그러면 걔가 그 위에 뭐 파, 어, 그 위에 뭐 예쁘게 데코도 하고 데코레이션도 하고 그 속에 팥을 넣어서 팥빵을 만들기도 하고 그 속에 있는 그런 거는 걔한테 달린 거라고. 그래서 모든 걸 약간 그런 식으로 했고, 그래서 잘 모르는 사람은 굉장히 엉성하게 만들었다. 뭐 이렇게도 느낄 수 있을 것 같아. 느낄 수 있을 것 같아. 그래서 그런 거는 돈 받고 팔아먹지도 않고 그냥 우리 애들한테만 이렇게 쓴 거거든. 그런데 확실히 그런 식으로 하니까 하루에 그냥 막 세 장도 하고 막 네 장도 하고 막 이렇게 되니까 정말 독해력이 정말 향상이 됐어. 정말 독해력이 향상이 되고 내가 굉장히 어, 고민하고 그랬던 게 뭐냐면 애들이 시골에서 이제 공부했던 애들이 어, 큰 좋은 고등학교 가고 막 좋은 중학교 가고 좋은 고등학교 가고 뭐 이러면 거기서 혹시 떨어지지는 않을까 뭐 그 생각 때문에 어, 그런 고민 때문에 고민을 좀 했었거든. 와, 근데 그건 기우라는 걸 알- 알았어. 기우. 어, 잘하는 고등학교에 가도, 잘하는 중학교에 가도, 거기서도 여전히 백 점을 맞, 맞는다는 걸 알았어. 어, 그래가지고, 아, 물론, 내가 가르쳤던, 쳤던 애들이 다 그런 건 아니지. 못하는 애들도 엄청 많지. 물론. 음, 그럼 애들이 다, 뭐, 다 머리가 똑같냐. 그러니까는 똑똑하고 뭐 그런 애들은 어, 그 어느 무슨 막 그냥 막 한 달에 그냥 오십만 원씩 육십만 원씩 나 아는 집사님 애들은 막 한 과목당 육, 칠십만 원씩 내고 다니고 있거든. 근데 그런 학원을 안 다녔어도 어? 돈 십오만 원 내고 다녔어도 어, 돈 이십만 원 뭐 이십삼만 원 내고 다녔어도 어, 그런데 다니 그냥 다니는 학원은 그런데 어, 나한테 그 돈 내고 다녔지만 어, 아주 그냥 뭐 어, 수준 높은 그런 고등학교를 가고 뭐 대학을 가고 중학교를 가고 이래도 거기서도 여전히 잘하는 거 보면 아, 내가 가르친 이 방법이 맞는 것 같다. 요즘 선생님들은 너무나 잘 만들어진, 어, 너무 끝까지 책임지려고 하는 마음, 그리고 너무나 잘 만들어진 빵을, 정말 맛있게 잘 만들어진 빵을 주고 있질 않은지, 어, 요런 생각이 들고, 예, 교육에 있어서도 애들이 할, 본인들이 채워야 할 그 곳이 굉장히 많은, 음? 본인의 그 본인 스스로의 힘으로 채워야 할 공간이 많은 뭔가를 만들어 줘라. 아, 본인이 채워야 할 공간도 하나도 없는 완벽하게 만들어진, 선생이 거의 다 만드셨, 만들다시피 한 그것을 주지 마라. 뭐 이런, 어, 통찰력을 저는 깨닫게 되었어요. 그러니까는 그러니까 리딩 튜터 시리즈 있잖아. 주니어든 그냥이든 이게 찾아보잖아. 유튜브에 찾아보면 수백 개가 나와. 수백 개가 나오고 정말 나처럼 올리는 사람은, 나처럼 그지같이 올리는 사람은 한 명도 없고, 정말 너무 예쁘게 편집도 잘해서 거의 책을 살 필요가 없을 만큼 그렇게 그냥, 어? 정말 잘 만들어서 강의를 해서 이게 왜 틀리고 이 답이 왜 틀리고 왜 맞았는지 그것까지 다 말해줘. 음, 그것까지 꼼꼼하게 다 말해줘. 그리고 끝나. 그러니까 너무 너무너무 친절한 선생님이지. 너무너무 친절한 유튜브 선생님들. 어, 그런 선생님들을 보고 얘가 이렇게 따라하면 얘가 과연 성취 욕구가 생길 수가 있을까? 뭐 이런 생각도 들고, 의외로 이게 유튜브에 찾아보면 이게 수백 개의, 수백 개가 있어서 내 거는 나오지도 않거든? 근데 정말 신기한 게 내가 이걸 본격적으로 한 게 한 달 전이란 말이야. 본격적으로 올리기 시작한 게 한 달 전, 한 달 전도 안 되고 한 이 주? 이, 삼 주 전서부터 본격적으로 올렸는데 벌써 이게 조회수가 백 회 뭐 이런 게 있더라고. 백 회 뭐 이 정도 되는, 백 회까지는 안 가나? 한 팔, 구십 회? 뭐 이런 게 나오는 거야. 난 그것도 정말 놀라워. 그게 정말 놀라워. 어, 이렇게 조회를 했다는 게 굉장히 놀라워. <laughs> 아무튼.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 요걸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오히려 선생님이 완벽하게 뭔가를 만들어서 아이들에게 주고 주기보다는 채워야 할 공간을 많이 만들어서 그거를 아이들한테 줌으로써 애들이 그 공간을 채워 나감으로써 좀 성취 성취 욕구도 어, 올라가고 또 본인이 또 잘하고 싶은 그런 마음도 생기고 약간 어, 무대는 만들어 주되 어, 그 무대에 올라가는 건 애들이지 선생이 함께 가서 함께 올라가서 애들하고 춤을 추지 말자. 음. 말을 물가에 데려다 주는 것까지만 하자. 거기서 말이 물을 먹는 것까지 선생님이 컨트롤 하려고 하지 말자. 음. 말이 물을 먹게까지 하는 게 좋은 건지는 모르겠지만, 좋게 보일지는 모르겠지만, 진짜 교육에 있어서 그게 반드시 좋은 건 아니다. 뭐 이런 느낌? 예, 저는 어, 그런 느낌을 예, 받았습니다. 예, 아무튼 여러분 어떠신가요? 여러분 오늘은 또 이런 말을 한번 말씀드려 봤어요. 여러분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